거품기 안에 눈금까지 우유를 넣고요. 집에 있는 인스턴트 원두 커피 한 봉 그냥 털어주세요. 그리고 작동 버튼 눌러주세요.
어머.
끝.
어, 뭐야?
이제 2분이 지나면 손님 주문하신 따뜻한 카페라떼 나왔습니다. 이렇게 카페에서 만든 듯한 거품이 살아 숨쉬는 라떼를 만들어낸 장인이 될 수 있는 거죠.
아. 어머, 예쁘다.
너무 괜찮죠?
예, 예.
대박이다. 웬일이야.
그리고 이제 우유 거품을 집에서 드시고 싶어서 거품기 쓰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손목이 부서지도록 휘젓거나 펌핑 할 필요 없습니다.
어.
뿐만 아니라 이 우유 거품기는요, 버튼 누르는 방식에 따라 거품의 양, 온도도 조절이 가능해서요.
음.
자.
카페라떼를 만들 때는 적은 양의 우유 거품을 선택하면 되고, 이 카푸치노를 만들 때는 풍성한 거품을 선택해서 커피 반, 거품 반의 카푸치노 만들어서 카페에서 눈치 보여서 못했던 거품 키스 남편분이랑 마음껏 집에서
음. 음.
네?
할 수 있고요.
음. 난 저런 건 안 해.
아, 진짜요?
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?
음.
아니, 앞치마는 그렇게 하시더라도 거품 키스는 어떻게
저런 건 안 해. 앞치마는 해도 저런 건 안 해. <laughs>
그게 더 이상해.
하십니까? 앞치마는 그렇지만 네, 거품 키스는 아니다. 얼어 죽어도 아이스만 선호하시는 분들 아시죠?
네.
네.
얼죽아.
음.
그분들 차가운 거품 선택하실 수 있어요. 거품이 살아있는 아이스 라떼를 즐길 수도 있는
아.
어머, 어머.
거죠. 평소에 커피 안 드시는 분들도 나 이거 한 번만 떠먹어보면 안 될까?
예쁘다. 네.
라면서 한 입만 찬스를 외치는 분들이 그렇게 많다고 하고요.
음.
한 잔 다 마실 때까지 꺼지지 않고 살아있는 정말 커피 전문점 같은 거품에 감탄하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.
음.
어머. 근데 인스턴트 커피를 사용할 수 있어서 간편하기는 한데 카페에서 에스프레소로 만든 라떼하고는 좀 맛의 차이가 있지 않을까. 뭐 저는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약간의 이제 조금 예민하신
네네네.
음.
근데 이제 머신이 있는 분들은 커피 머신과 우유 거품기를 함께 사용하면 그 라떼가
분들께서는 미각에. 음.
그렇죠.
나오는 거죠.
음음.
하지만 이 제품이 유독 사랑받는 건 그냥 인스턴트 커피만으로도 쉽고 빠르고 맛있는 라떼를 즐길 수 있어서고요. 인스턴트 커피로 이렇게 부드럽고 고소한 라떼를 만들 수 있다니 이건 혁명이에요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네.
게다가 거품기 안에 눈금이 있어서요. 그 선을 지켜주면 그동안 라떼 만들기에 실패해서 좌절했던 분들도 이거 하나면 라떼 장인으로 거듭날 수 있고요. 지금 보여드린 카페라떼, 카푸치노뿐 아니라 초코라떼, 녹차 라떼, 밀크티 라떼, 딸기 라떼 등등 이것만 있으면 밀크가 들어가는 음료는 전부 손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홈카페 그램을 위한 인별그램 계정 새로 파야 할 수도 있습니다.